김연경이다.
김연경? 어디에?
광고 김연경이었어. 버스.
버스가?
어.
버스가 김연경이었다고? 왜?
이온 음료 같은 광고.
닮은 사람 아니?
아니야, 김연경이었어.
김연경이 대만에서 이온 음료 광고를 왜 하지?
누가 봐도 그래서 아니 이 딱 주먹 꽉 쥐고 그 득점했을 때 와 하고 환호하는 그 표정 누가 봐도 김연경이었는데?
어. 아, 그래?
Please
아, 그럼
타이페이, 타이페이.
select your departure station.
타이페이.
타이페이 to 타이중.
Please select the number of passengers.
Other two. Confirm.
Please confirm your trip details.
1350. 1350에 내야 되는데
응.
1200에 냈는데 150엔만 더 내면 된다는데? 이게 뭔 소리야? 아, 막지. 어. 아, 순간 나도
사람이 너무 꽉 차 있어.
158번 버스 타라고 돼 있는데? 아니면은 6670B 688이 적어도 돼. 약간
응?
갑시다. 진짜 한 블럭만 더 가면 나와요. 저거다. 저 빨간 간판 앞에. 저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
Have a Korea menu.
아, thank you.
Maybe waiting need 20 minutes, okay?
아, 오케이.
Okay.
여기 있네. 너는 뭐 먹을래?
나는 B세트 먹을까?
要先点 餐，大概要等20 分 以上。
B세트 하나, A세트 하나 시킬까 그럼?
点完先找我 结账。
어, 그렇게 하자.
아, A? B. 아, 谢谢.
아,
아, 谢谢.
这个放骨头。
아, 오케이.
저 여기다가.
아, 잘 먹겠습니다. 족발이 이렇게 나오고, 리뷰를 보니까 한국처럼 쫄깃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족발이라고 하더라고요. 찬우, 된장국 맛있어.
아, 아 그래?
약간 미소 된장국 맛 나.
이거구나. 약간 청경채? 그거 데친 것 같아.
나 국은 아무 기대도 안 했는데 국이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 달달해, 국이.
맛있다 이거.
이게 그거겠다. 편의점에 있는 그 계란.
음,
그지?
그러겠네.
아, 이게 너무 내 취향 아니다 근데. 죽수는 내 취향이 아니야 너무. 개인적인 대만 음식 공통점을 찾았어.
뭐?
콜라가 너무 땡겨.
심지어 너.
여기에서 왔던 길처럼 그냥 쭉 내려가면은 아이스크림집이 나와. 제4신용합작소라는 아이스크림집인데 여기가 거기야. 그 은행 개조해서 만들었다는. 그리고 그 다음에 갈 곳이 우리 버블티도 가야 되긴 해. 버블티를 먼저 갈까?
내 기억에 버블티가 우리 숙소에서 제일 멀었는데.
응.
아.
그러면 차라리 여기서 먹고, 지금 먹고 있잖아. 다 먹고 버블티 가서 버블티를 갔다가 아이스크림집 갔다가 숙소 가면은 대충 체크인 시간 될 것 같거든? 그럼 체크인 하러 가기 전에 홍루이젠 들려서 샌드위치를 사갖고 숙소엔 냉장고 있을 거니까 숙소 냉장고에 넣어놓고 좀 쉬다가 저녁 먹으러 나와서 저녁 먹고 궁원안과를 가던가.
어, 그래, 그래. 그렇게.
아, 쪄 죽는다, 쪄 죽어. 안에서 먹는 사람들은 우리처럼 버블티만 시키는 사람들보다 식사하러 오는 사람이 많은 거야. 그래서 처음에 살짝 눈치 보였거든? 나 앞에 앉아서 우리 주문 안에서 먹으러 가기로 하고서 편의점 갔다 올 때 잠깐 봤는데 안에 다 밥 먹고 있어갖고 이 밀크티만 먹어도 되나 이러고 했는데 리뷰 보니까 밀크티만 먹고 간 사람도 꽤 있더라. 넌 한국에서도 그런 버블티 자주 사 먹어?
버블티나 흑당 버블티 같은 거.
식당 버블티? 오. 뭔가 이렇게 유명 관광지 돌아다니는 여행이 되게 오랜만이야. 맨날 그냥 길 가는 대로 걸어다니면서 <laughs> 먹을 것만 먹다가 어허.
하긴 너 계속 그랬으니까 우리랑 갈 때만 이제 좀 유명한데
그렇게 가지. 나 혼자 가면은 보통 그냥 걸어다니다가 밥 먹으러 가고.
보이는 곳 가고 보이는 곳 가고 그래.
어허. 아, 오케이. Thank you. 여기에서 토핑 하나씩 고르는 건가 봐, 1,000원. 총 3개 고를 수 있대.
아, 토핑은 메뉴판에 있는 게 아니야.
아이스크림 3스쿱에 파인애플 케이크, 펑리수인 것 같은데 펑리수 17주년 하나, 오리지널 하나. 그리고 꿀, 무슨 꿀? 용땅 꿀?
롱간.
롱간?
롱간.
롱간.
LONGAN.
이게 너가 고른 거 아니야? 효호 grape.
꿀, 이거 뭐야?
거봉 느낌인데? 진짜 그냥 거봉 맛인데? 초콜릿은 그냥 되게 부드러운 초콜릿이야.
이거 맛있는데? 포도?
응.
포도로 맛이 되게 많이 살아있고 생과일 갈은 거를 그냥 얼린 거 같아.
생과일 얼려서 갈은 거를 압축해 놓은 느낌?
응. 딱 그 느낌이야. 과일 맛 진짜 세. 저녁 뭐 먹는다 했지?
저녁? 중식? 갑시다. 맛있긴 한데 여긴 그냥 진짜 그 느낌이야. 이런 그냥 건물 보러 오는 느낌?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나요?
홍루이젠 갔다가 숙소 갈까? 아니면 너 저녁 먹을 수 있어?
한두 시간 뒤에 먹어야 돼.
응. 그냥 빵집 같네 진짜. 무슨 맛이라고 봐야 되나?
열어봐.
아, 오리지널? 오리지널 하나 나 하나 먹을 거야. 넌 안 먹어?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건 뭐야?
만주 만주.
만주. 근데 만주가 뭐지? 패스. 아, 그림이 있네.
그림이 아, 요거는 그림이 있다.
아, 그러네.
이건 블루베리고 이건 딱 봐도 유자?
이건 블루베리인가 보다. 오렌지 유자?
유자 같은데?
유자 같긴 하다. 아들자자 써있으면 유자더라고. 응, 끝. 숙소로 갑시다.
물어는 봐야 되는 거 아니야?
Thank you.
Yes, you need waiting about 40 minutes.
아, 오케이.
Sorry.
Thank you. 40분.
40분.
궁원안과를 <laughs> 먼저.
40분은 기다려야 된다는 거잖아, 어쨌든.
최소 40분. 사람들 식사 늦어지면은 더 늦어지는 거고.
예약을 걸고 먹고 와야 되나?
그러니까 먹을 거면 여기를.
그래.
저희 예약까지 걸어놓고 왔는데 맛없으면.
에이, 사람 저러고 많은 거 보면은 맛없진 않아.
그러니까 저희 대만인들이 엄청 많아. 근데 심지어 현지인들이 엄청 많아.
현지인들 입맛에 맞으면 우리 입맛에도 맞아.
그치? 아니, 어? 현지인들 입맛에도 맞으면 우리 입맛에도 맞다고.
어,
어? 너만 포함되는 얘기 아니야?
맞는데?
아니야?
어.
난 아닌 것 같은데.
너 고수 잘 먹잖아.
아니, 현지인들도 고수는 못 먹는 사람 많다잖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입니다. 궁원안과. 여기 나 진짜 어렸을 때 왔었는데 한번.
여기가 그 도서관 같은 그거를, 아니, 도서관 그거랑.
예전 그거를 개조해서 그 은행처럼.
그렇네. 그냥 아이스크림 안에 띵띵 고르고 나가면 되니까 줄이 뭐가 없긴 하네.
아, 가격 똑같네 거기랑. 아까 못 먹어본 거 먹어봐야겠다.
그냥 시럽 아닐까?
리치 맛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리치 맛은 리치 맛 아니야?
근데 바닐라 시럽만 하니까 모르겠어. 블루베리 요거트는 요거트가 맛있대.
그러네. 리치 향이 되게 은은하게 나네.
음, 어.
안 세고. 어차피 두 군데 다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 파면 한 군데만 가도 되겠다. 순위 매겨보자. 아까 먹은 거 포함해서.
바닐라 밀크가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에 난 포도.
난 바닐라 밀크랑 요거트, 블루베리 요거트. 내가 원래 요거트를 엄청 좋아해갖고. 대기 손님 많이 빠졌네. 나는 이거 먹을 거야. 갈비 달걀 볶음밥. 이거 맛있대. 반반 나눠 먹을까? 아니면 이거 하나 시키고?
이건 뭐야?
이거는 햄 달걀 볶음밥.
어, 나는 이거 먹을래. 저거는 위에 올라간 것 때문에 배부를 것 같아.
그럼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음.
야, 여기 4년 연속 미슐랭이래.
어.
그래서 사람이 많은가? 소롱표. 아, 여기가 아까 밥이랑 그거구나. 그냥 고기볶음밥도 있긴 하네. 새우 달걀 볶음밥도 있고.
어? 어, 난 이거 끌린다.
새우로 먹을래?
어, 새우달걀 볶음밥.
그래, 새우 하나, 저거 하나. 토달복? 나 토달복 좋아하는데?
토달봉 맛있음.
맛있음. 아, 오케이.
아,
오.
기름을 저렇게 해서.
어, 기름, 기름.
나 그거는 봤는데 생선에다 이렇게 해서 하는 거.
아, 맞아, 맞아.
그것도
총유가스로 치면 인당 15,000원이면은 나쁘지 않은데? 자기 메인 메뉴 하나랑 사이드 메뉴 하나 시켰으니까.
安全草干
아, 谢谢.
是。
와, 냄새. 어, 아, 냄새 되게 좋다. 나 처음에 토달복 듣기만 했을 때는 아니 저게 맛있다고 이랬거든? 근데 중국인이 하는 중식집을 한국에서 갔었는데 거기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나도 처음에 토달봉 냄새 맡고 역해가지고 못 먹었거든.
아, 역했어?
근데 이 가까이서 맡으면은 계란 냄새가 같이 나면서 괜찮아졌어. 그래가지고 한번 먹어보니까 어, 맛은 있네 해가지고.
谢谢. 야, 와, 냄새 엄청 좋아. 새우.
간이 거의 안 되고 그냥 튀긴 느낌이야. 나는 처음에 간장 같은 거 이렇게 발라져 있을 줄 알았어. 이 집 볶음밥 잘하네.
짝꿍국물이나 계란탕 같은 거 먹게 토달고 열심히 먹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그게 대체되잖아. 그리고 갈비를 이렇게 튀겨놔서 약간 치킨 먹는 느낌도 좀 나.
아,
아,
들고 가야 돼.
谢谢.
谢谢.
저거 도대체 무슨 음식인지 감도 안 잡힌다. 위에 체리 달려있는 거.
팔,
진짜 감도 안 잡힌다 이거.
팔, 영양밥.
영양밥.
팔보밥이 영양밥.
근데 왜 위에 체리를?
영양밥 원래 달게 만들잖아. 영양밥 달게 만들어.
아니, 아예 그건 아는데 체리는 안 어울리잖아, 한국도.
원래 약밥, 약밥.
뭔가 음식들이 맛있긴 한데 일본에서 가끔가다 진짜 너무 맛있게 먹는 집을 먹었을 때 그런 느낌을 받는 집들은 없어. 나는 평균적으로 맛있는데 음식들이 막 진짜 팡 하고 터지는 건 없어.
아, 고점은 없는 거네.
내 취향이 그래.
타마텐.
어?
타마텐.
진짜 타마트 왜 없어졌냐? 근데 진짜 인생 텐동집이었는데.
너무 맛있었네요.
일본 음식이랑 한국 음식이 내 입맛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 난 콜라 하나를 사가야겠어.
이거 뭔지 궁금해.
어?
이거 뭔지 궁금해.
뭘까 이게?
대만의 콜라 같은 건 아니지?
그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 이마트 콜라?